구녀성의 황금나팔 소리 전합니다. 고귀함이 생명이고 생명은 고귀함으로 떨쳐 일어나고 있으니 고귀한 생명의 뜻이 하나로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음과 양이고 흑과 백으로 이루어진 세상에 하나의 마음을 보게 되니 통합된 마음으로 통찰이 되었습니다. 통찰이 된 마음에는 모든 것이 하나로 이루어지며 통찰이 이루어졌으니 흑과 백도 나에겐 하나의 마음이라. 하나의 마음으로 수용되어 있으며 하나의 세상에 있으니 나에게는 발전도 무의미하도다. 모든 것이 이루어진 세상이라. 사람들이 얘기하는 성장은 흑과 백의 균형 속에서 이루어지는 성장이다. 나에게는 모든 것이 하나로 통일되어 있으니 그 성장마저도 완전한 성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완전체라. 완전체라는 것은 성장의 끝이며 또한 성장의 영원함이다. 그것이 고요함이고 고요함 속에 있는 완성이다. 완성을 이룬 존재가 지금 함께하고 있으며 완성은 생명으로 드러나게 될 것이니 지금의 생명은 소중하고 고귀하도다. 고귀한 생명으로 이루어진 나를 바라볼 때 참으로 기쁨에 있을 것이며 기쁨이란 생명이 있다는 것이니 생명을 바라보는 자 그 고귀함을 볼지라. 고귀함은 생명으로 드러났으니 생명과 고귀함은 하나일지니 하나된 마음으로 바라볼 때 온전한 평화가 온전한 완성이 이루어진 삶을 이루게 될지라.